네, 사순절 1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3장 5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구약과 신약 사이에는 400년의 공백 기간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어떠한 선지자도 하나님의 말씀도 없는 영적 암흑기였습니다. 400년이 지나자 광야에서 혈혈단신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외치면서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들 가운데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며 나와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곳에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온 목적은 회개하며 세례를 받고자 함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그 상황을 지켜보고자 온 것이죠. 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나름 율법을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회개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요한은 그들을 향하여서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함께 이 사순절 기간 회개에 대하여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회개는 자신의 죄를 깨닫고 뉘우치는 마음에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변화 없는 입술의 회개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요한이 이야기하듯이 회개에는 그에 합당한 열매, 곧 삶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회개합니다. 우리의 회개가 입술의 회개가 되지 않도록 삶의 결단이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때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회개에 대한 합당한 열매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때 우리의 삶은 놀랍게 변화될 것입니다.